좀 더 기본적인 실력을 가지고 있는 채로 편입을 준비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발생되는 단순 실력 차이라고 보는 게 더 옳습니다. 안녕하세요, 레오멘토입니다. 어, 오늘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다양한 질문을 해주셨던 내용들 중에서 편입에 관련된 다섯 가지만 추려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왜 편입을 준비하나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어, 편입을 준비하는 경우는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본인의 대학교나 전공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편입을 준비하는 경우가 가장 일반적이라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유학 과정을 중단 후 귀국하는 경우, 유학을 갔다가 어, 유학 과정이 순탄치 못해서 다시 국내로 이제 들어오는 분들이 있는데, 어, 편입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영어 시험이 베이스로 깔리기 때문에 어, 이러한 분들에게는 아무래도 영어를 통해서 대학을 가는 게 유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유학 갔다가 국내로 돌아온 분들도 이 편입 과정을 많이 준비하는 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수능을 통한 대학 진학이 어려워서 어, 이제 수험생분들 중에서 수능의 벽을 느끼고 본인이 뭔가 목표하는 대학이 있을 거잖아요. 뭐 인서울권에 어떤 대학교를 나는 가고 싶다라든가. 근데 아무래도 수능 같은 경우에는 정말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과 함께 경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편입 같은 경우에는 특수한 과가 아니면 어, 수능 기준으로 봤을 때 일 등급에서 삼 등급까지의 레벨의 학생들이 다시 편입을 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아래 단계인 사 등급 정도 미만의 학생들과 경쟁을 하는 구도가 나오기 때문에 이 학점은행제라는 제도를 통해서 어, 편입에 대한 지원 조건을 갖추면서 동시에 편입 공부를 해서 대학을 진학하고자 하는 수험생이었던 분들도 어, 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질문은 편입생 차별에 대한 얘기인데요. 어, 대학에서 신입학으로 입학한 학생과 편입학으로 입학한 학생을 차별을 하는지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이미 신입학으로 대학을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이렇게 다니고 있는 학생들이 삼 학년으로 편입학한 학생들을 차별을 하는 부분, 뭐 여러, 여러 가지 부분들에 대해서 어, 조금 걱정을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 일단은 이 부분에 대해서 결론적인 부분을 먼저 말씀드리면 어, 사실 이건 사람마다 다른 부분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대학에서 신입학 학생과 편입학 학생을 차별한다에 대한 부분은 어, 이거는 물론 사람마다 다른 게 아니라 어, 일절 없고요. 어쨌든 수능을 통해서 대학을 진학한 학생도 그렇고 편입학을 통해서 대학을 진학한 학생도 그렇고 어, 해당 대학에서 요하는 여러가지 뭐 시험이라든가 평가 과정들을 경쟁을 통해 합격을 해서 대학을 입학한 분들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 부분에 대한 차별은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신입학으로 대학을 진학한 학생들이 어, 편입학으로 새롭게 들어온 학생들을 차별을 한다. 사실 이 부분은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정말 사람마다 다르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동안 함께 이 편입 과정을 준비해 왔던 분들의 얘기도 그렇고 어, 실제 편입을 한 제 지인분들의 얘기를 들어봐도 어, 이건 사람마다 다를 수밖에 없는 게 어, 원래 어딜 가서도 좀 적응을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어, 이러한 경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어디를 가더라도 사교성 좋고 금방 잘 친해지는 어, 이러한 부류의 분들이라고 하면 사실 편입학으로 대학을 들어가도 학교 생활을 하면서 적응을 하는 데 있어서는 큰 문제는 없습니다. 어, 대학교의 기준으로 꼭 얘기를 하는 것뿐만 아니라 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다닐 때 다른 학교에서 전학을 온 학생이 있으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어, 그 학교에 적응을 하는 시간들이 전부 다 다르잖아요. 어, 저는 딱 그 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편입학을 통해 대학을 진학했다라고 해서 해당 대학에서 신입학 학생과 편입학 학생을 차별화한다든가 기존의 학생들이 편입생들을 뭐 좀 이렇게 대우를 한다든가 어, 이러한 부분들은 본인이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정말 달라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크게 걱정을 하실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 질문은 일반 편입 대 학사 편입, 어, 어떤 게 더 낫냐 라는 이런 질문도 굉장히 많이 해주시는데, 어, 일반 편입과 학사 편입은 일단 지원 조건의 차이가 있죠. 어, 일반 편입은 이 년제 대학교를 졸업했거나 어, 사 년제 대학교를 이 학년 이상 수료를 한 자, 어, 그리고 학사 편입은 사 년제 대학교를 졸업한 어, 이제 사 년제 학사학위가 있으면 어, 지원이 가능한 편입 전형인데, 근데 기본적으로 일반 편입 같은 경우에는 대학을 다니고 있다가 어, 나 지금 이 학교 마음에 안 드니까 편입해야겠어 라는 생각을 가지고 편입을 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전문대학교를 졸업하고 난 이후에도 어, 편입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도 설명을 드렸던 이제 유학을 갔다가 어, 국내로 돌아와서 대학을 진학하려고 하는 분들 있죠. 이러한 분들 같은 경우에도 영어에 자신이 있으니까 이제 학점은행제 과정으로 편입 조건을 갖춘단 말이에요. 근데 전문학사 학위를 취득하는 것과 학사 학위를 취득하는 것, 어, 이제 학점은행제 과정으로 이 두 과정을 준비했을 때 거의 일 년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당연히 영어에 자신이 있는 어, 유학파 분들은 일반 편입을 통해서 대학을 준비를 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일반 편입이 실질적으로 지원을 하는 분들이 굉장히 더 많아요. 어, 인원을 단순히 따져봐도 학사 편입에 비해서 지원하는 인원이 굉장히 많은 편이고, 어, 반면 학사 편입 같은 경우에는 일단 사 년제 대학교를 졸업해야 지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실제 대학교를 사 년 동안 다니고 나서 다시 학사 편입을 통해서 대학을 가고자 하는 분들은 실질적으로 거의 없습니다. 물론 이제 특수한 전공, 뭐 예를 들어서 수의학과 같은 경우에는 인서울 사 년제 대학교를 졸업하고도 학사 편입으로 많이 지원을 하는 전공 중 하나인데, 어, 일반적인 전공은 사실 학사 편입을 통해서 어, 실제 사 년제 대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학사 편입을 준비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학사 편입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학점은행제 과정을 통해서 학사 학위를 취득해서 어, 지원을 하는 편입생들끼리 경쟁을 한다라고 봐도 큰 무리가 없기 때문에 어, 학사 편입 같은 경우가 일반 편입보다는 경쟁 인원이 더 적습니다. 어, 물론 일반 편입이 학사 편입에 비해서는 티오가 좀 더 많은 편이에요. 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쟁률로 봤을 때에도 학사 편입이 조금 더 낮은 경쟁률을 보여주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사실 이 부분은 학교 그리고 또 학교의 어떤 전공들에 따라서 오히려 일반 편입이 통계적으로 경쟁률이 더 낮게 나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 이 일반 편입과 학사 편입 둘 중에 뭐가 더 낫냐 라는 부분은 사실 어, 각 학습자의 상황이나 환경, 그리고 목표하는 전공이나 대학에 따라서 다 달라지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은 어, 시간이나 경제적 여유가 있다면 학사 편입 조건까지 갖춰둔다면 어, 아무래도 일반 편입만 준비하시는 분들보다 훨씬 유리할 거예요. 선택의 폭이 많이 넓어질 수가 있으니까 시간이나 경제적인 여유가 있다면 학사 편입 조건까지 어, 갖춰두는 것도 하나의 좋은 전략이 될 수 있다 라고 어, 결론을 지을 수 있겠습니다. 다음 질문은 이제 편입 영어와 공인 영어 어떤 걸 준비해야 되나요? 라는 질문이었는데 어, 사실 이 부분은 정답은 없습니다. 어, 일단 공인 영어보다는 편입 영어를 통해서 학생을 선발하는 학교가 더 많거든요. 어, 국내의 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는 편입 영어를 통해서 학생을 선발하는데 어, 만약 내가 꼭 가고 싶은 학교가 공인 영어를 본다, 어, 근데 난 진짜 이 학교 아니면 안 된다 라고 하면은 뭐 이런 경우에는 공인 영어를 준비하는 게 맞겠죠. 어, 그리고 이제 해외로 나아갔다가 국내로 들어와서 편입을 준비하는 학생들이라고 하면 어, 이러한 분들도 공인 영어가 좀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편입 영어는 이제 듣기평가, 뭐 엘씨가 없고 공인 영어는 엘씨가 있는데 어, 이러한 부분에서 해외로 나아갔던 분들은 좀 더 유리할 수가 있겠죠. 어, 이제 국내에만 있는 분들 중에서 영어에 대한 베이스가 어, 그렇게 좋지 않은 분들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한두 군데의 학교를 정해놓고 편입을 준비하기보다는 본인이 가고자 하는 학교의 어, 레벨과 비슷한 학교들을 최대한 많이 선정을 해서 많은 학교에 지원을 하는 게 어, 좀 더 합격의 확률을 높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편입 영어를 준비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본인이 정말 뚜렷하게 꼭 가야 할 학교가 있고 그 학교가 공인 영어다, 어, 이러한 경우가 아니라고 하면은 사실 편입 영어 쪽을 준비하는 게 좀 더 나을 수 있겠다라고 결론을 지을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학점은행제 편입과 일반 대학의 편입. 학점은행제 출신보다 일반 대학 출신을 학교에서 더 뽑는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어, 하지만 이 부분은 어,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출신 대학의 차이로 인해서 합격의 차이가 있는 건 아니고요. 당연히 출신 대학이 있는 분들이 어, 좀 더 기본적인 실력을 가지고 있는 채로 편입을 준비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발생되는 단순 실력 차이라고 보는 게 더 옳습니다. 뭐 아무래도 일단 대학교를 나아갔다는 것 자체가 어느 정도는 공부에 대한 습관이라든가 어, 어, 기본적인 공부 머리를 좀 더 가지고 있다라고 봐도 사실 무방하기 때문에 어, 학점은행제 과정을 통해서 편입을 준비하는 분들도 어, 이 실력에 대한 부분만 충분히 잘 갖춘다면 뭐 영어라든가 수학에 대한 부분, 그리고 학점은행제 과정을 진행할 때에 대한 평균 성적 관리까지 어느 정도 잘 유지를 하면서 준비를 한다면 어, 일반 대학 출신들을 넘어서 편입학을 성공하는 데 있어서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러니까 이 부분은 학교에 따라서 학생을 이렇게 더 뽑는 건 절대 아니고요. 이제 단순히 실력의 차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편입에 대한 Q and A 시간을 가져봤으니까 어, 편입을 준비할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편입생에 가장 중요한 건 시간을 마련하는 부분입니다. 시간을 마련한다는 건 내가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든다 라는 의미이고, 공부량을 최대한 많이 가져가면 당연히 그만큼 편입학에 대한 합격 성공이 올라가기 때문에 어, 이미 편입 조건이 되어 있는 대학을 다니고 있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어, 휴학을 하고 바로 편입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지만, 편입 지원 조건이 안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학점은행제 온라인 수업 과정을 통해서 편입 조건을 개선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간혹 내가 가고 싶은 학교가 있는데 어, 일단은 내 등급에 맞춰서 아무 대학교나 진학을 해서 여기에서 좀 학교를 다니고 이 학교를 다녔던 걸로 편입을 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어, 사실 그렇게 되면 해당 학교를 다니면서도 어쨌든 학교를 가서 출석도 해야 되고, 뭐 중간고사, 기말고사 시험 준비도 해야 되고, 뭐 레포트 과제라든가 조별 과제 같은 부분들도 진행을 해야 되고, 어, 여러 가지로 편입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은 거의 없고, 사실 그 학교를 다니면서 학교 생활을 하는 데 필요한 시간들을 많이 소비하게 됩니다. 어, 그렇다고 해서 학교 성적을 또 관리를 아예 안 해버리면 안 되거든요. 사 점 오 만점에 사 점대 이상의 성적을 얻어야 된다까지는 아니지만 최소한으로 이제 편입생분들이 다 삼 점대의 성적은 가지고 가세요. 어, 이 점대로 내려가게 되면은 그때는 편입을 하는 데 있어서 약간의 지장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최소 삼 점대 정도는 유지를 해주셔야 편입을 하는데 큰 지장이 없기 때문에, 학점은행제 온라인 과정으로 만약에 편입을 준비한다 라고 하면 뭐 출석, 레포트, 그리고 뭐 시험, 모든 과정들이 다 백 퍼센트 온라인 수업으로 진행이 되거든요. 어, 그리고 온라인 과정 특성상 성적 관리도 굉장히 수월한 편이고, 어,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남는 시간을 이제 편입 공부를 하는데 활용을 하는 거죠. 어, 그래서 편입 조건이 되는 분들이라면은 뭐 바로 준비를 하면 되겠지만, 조건이 안 되는 분들이라고 하면 학점은행제 온라인 수업 과정을 통해서 편입 조건을 개선하는 게 가장 효율적인 방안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편입에 관련해서 Q and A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어, 제가 그동안 학습자분들에게 받았던 굉장히 다양한 질문들 중에서 어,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을 다섯 개 추려서 어, 한번 이렇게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어, 그렇지만 이 편입을 준비하는 과정, 이 편입을 진행하는 과정이 사실 이렇게 또 간단하게 얘기를 하고 끝낼 수 있는 부분은 아니다 보니까 어, 추가적으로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어, 그래서 또 추가적으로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어, 댓글 남겨주시면 어, 제가 선착순으로 스무 분에게는 어, 무료로 학습 설계 과정이라든가 어, 편입에 관련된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아니면 왼쪽 하단에 보이는 카카오톡으로 문의를 주셔도 제가 답변이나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지금까지 바빠티비의 레오멘토였습니다. 감사합니다.